안녕하세요. 논현동 장군신당입니다. 오늘은 자, 닭띠분들 하반기 운세를 좀 볼까 해요. 자, 28 계유생이죠. 올해 그냥 삼재팔난에다가 그냥 죽어라 죽어라 해야 돼 이분들. 어? 내 생각대로 계산대로 이루어지는 게 하나도 없었어. 특히 직장 변동 이동수들이 많은 걸로 보여져요. 지금도 갇혀있는 형국으로 보여지고 직장을 구하려고 노력을 했는데도 안 되고 안 되고 하시는 분들이 더러 많더라고. 그리고 인간 문제, 집안 가정의 불화, 엄마 아빠하고 불화, 어? 아마 집을 나가버리고 혼자 살고 싶고 그런 여자분들이 많으셨을 거야. 근데 이분들이 올해 운이 그래요. 운이 맞바다 칠레 삼재팔난 아닙니까? 어? 운이 내가 마음 먹고 뜻먹은 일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하셨어. 응? 그래서 올해 사람 때문에도 마음이 아파야 되고 직장 때문에 돈 때문에 금전 때문에 특히 그렇지. 재물만 빵빵하면 어깨에 힘 빵빵 들어가지요. 그게 없다 보니까 별의별 오만 가지 생각을 다 하다 보니까 그게 스트레스가 되고 우울증이 되고 약을 먹고 막 이런 분들이 많은 걸로 보여져. 그러지 마세요. 아직 젊으니까 시작 단계도 아닌데 살아갈 일이 많어. 어? 그러니까 조금 마음들 좀 내려놓고 마음들 좀 편안하게 갖고 좀 우울증 같은 거를 좀 빨리 치료했으면 좋겠어. 그렇게 하고요. 상반기 운에는 직장도 변동 이동을 해도 좋은 자리 못 간다 하시니까 어떻게든 하반기 운으로 들어가서 보세요. 내년에는 아홉 수고 나가는 삼재라고 해도 그렇게 올 해운같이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으셔. 그리고 하반기로 들어가면서 조금씩 풀립니다. 안정도 돼가고 직장도 마찬가지. 또 연애도 마찬가지. 내가 이루고자 하는 사람하고 연애를 못했던 사람들도 이루어진다 하시니까 지금부터 다 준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괜찮습니다. 그리고 40세 신유생 이분들도 다 금전으로 맡겨 있어. 재물로. 응? 특히 여자분들이 답답함이 많아. 계산, 변동, 이동, 문서 막 이런 생각은 많이 하고 있는데 생각대로 안 움직여. 그러니까 답답한 거야. 어? 이렇게 하고 싶고 저렇게도 가고 싶고 문서도 팔고 싶고 놓고 싶고 쥐고 싶고 이게 딱 막혀 있는 걸로 보이셔. 지금 신령들이 둘러봤을 때. 이분들도 9, 10월 달 가야 됩니다. 9, 10월 달 가야 내년에 기운으로 들어가면서 그때 좀 움직이고 변동이 있고 이동이 있고 재물이 들어온다 하십니다. 이분들 좀 그렇게 마음 잡수고 또 남자분들은 뭘 벌리려고 많이들 노력을 해. 응? 사업 문서를 잡는다든지 뭘 장사를 아니 직장 잘 다니다가 지금 이렇게 어려운 시국에 왜 직장들을 때려치고 딴 데다 눈을 돌리고 마음을 돌려. 응? 사업을 해도 아직은 안 됩니다. 좀 더 있다가 이분들은 하반기 운에도 사업하면 안 돼요. 지금 계획 잡고 계산하고 직장 사표 내던지고 나오려고 하는 분들이 많은 걸로 보여져. 하지 마세요. 아무리 더럽고 안 입고 와도 그 직장에서 2, 3년, 3, 4년 더 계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리고 나서 사업이 들어가더라도 사업이라는 건 운이 돋아야 되니까 운 없을 때 사업을 하면 백발백중 망조고 망할 일입니다. 망할 지름길이니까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은 걸로 보여지고, 또 사업하시던 분들, 이분들도 그래. 사업을 다른 사업을 해야 되나, 저쪽에다 뭘 다시 벌려야 되나, 이걸 싹 몰아갖고 정리를 하고 어디로 가야 되나, 안 되니까, 안 풀리니까 오만 가지 생각을 다 하고 있는데, 자, 하반기로 들어가면서 조금씩 풀려나가는 형국이다 하시니까 힘드시더라도 조금 힘내시고 자신감을 좀 갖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52세 기유생이죠? 기유생 남자분들, 이분들은 직업이 보면은 강의를 한다든가 강단에 쓴다든지 뭘 상담을 한다든지 말로 푸는 직업을 가지셔야 되는 분들이 많으세요. 예를 들어서 교수가 된대, 선생이 된다든지 제자를 가리키는 일, 그런 걸 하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보여지시는데 이분들도 갈등이 많아요. 지금 상반기에 갈등이 많고 삼재 팔란이 들어오면은 이 지금 올해 닭띠분들이 다 삼재 아닙니까? 남자분들이 올해 그렇게 싹 풀어지는 해운으로 보여지지가 않거든요. 상반기에도 묶였고 아직까지도 묶여있고, 그래서 이분들도 계산이 많은데 그 직장 그만두지 마시고 움직이지 않는 게 좋다 하시니까 그냥 좀 힘드셔도 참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자분들도 막 집안에서 계산만 해. 이제 나이가 50줄에 앉아서 솔직히 말해서 고생들도 많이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내가 혼자 가장 노릇을 하는 분들도 많으실 거야. 어깨가 무거워. 천근만근이야. 마음도 천근만근. 그놈의 돈은 다 어디로 갔나? 어? 그렇게 고생고생 하는데도 내 주머니에 금전이 안 들어오다 보니까 답답함이 많고 폭폭함이 많다 그러셔. 콱 막혀 여자분들이. 그렇다고 해서 세상에 맨날 이렇게 힘들지만 어떻게 살겠어 힘들면. 어? 올해 들어가면서 솔직히 작년부터 이분들이 힘들어져야 돼. 작년부터 죽으라 죽으라 해야 되고 돈줄이 막혀야 되고 생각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야 되고. 근데 올 지나가면서부터는 조금 재물의 문이 열립니다. 묶였던 금전이 들어옵니다. 하반기로 넘어가면서. 내년에 운에 가서는 이분들이 운도 들어오는 해운이고 괜찮으니까 조금 힘들 내시고 건강들 좀 챙기셔야 될 것 같아. 이분들도 우울증들이 많은 걸로 보여지니까 약들로 의존하려고 하지 마시고 일단 내 마음부터 좀 즐겁게 살려고 노력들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또 64세 정유생분들이죠.
아, 이분들도 답답하시다. 몸이 안 좋아. 건강이 안 좋아. 왜 이렇게 머리가 빙글빙글 돌아. 뒤통수 맞은 것 같고 뒷목이 뻣뻣해지고 지금 그러시네. 이분들 건강 좀 챙기셔야 될 것 같아요. 응? 이분들도 올해 들어서 다 삼재로 들어치고 남자분들도 그렇고 여자분들이 더 안 좋아 보이네, 남자분들보다. 응? 남자분들은 그나마라도 바깥으로 활동이라도 하고 계시고 바깥에서 볼 것도 보고 안 볼 것도 보고 이러다 보고 그렇게 스트레스를 좀 푸는 그런 걸로 보여지는데, 여자분들은 다 갇혀있고 오로지 가정, 자식 이러다 보니까 여기가 가슴에 멍이 들고 답답한 저기로 보여져. 여자분들 건강 좀 조심하세요. 다른 거 필요 있습니까? 뭐 자식들이야 뭐 알아서들 살게끔 해놓고, 어? 영감님은 알아서 밖에 나가서 푸니까 그냥 안에서 내 건강, 내 육신 좀 만난 것도 잡수고 좀 좋은 것도 좀 하시고 그러셔. 어? 그러셔야지 마음들이 좀 안정이 되고 병들도 큰 병들이 안 올 걸로 보여져요. 응? 그리고 남자분들, 이분들 남자분들도 고집도 있고 직성도 있고 성격도 있고 못 이겨. 따다다다 해버리니까 남자분들이 뭐 이렇게 따다다 그래요. 그런 것도 있으니까는 그거 조금 이 안 식구들한테 좀 눌러주세요. 지금 봤을 때는 마음의 병들이 많이 오는 걸로 보여지니까 그런 거 첫째 건강 아닙니까? 건강으로 챙기시라 하시니까 그거 좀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 76세 의리생분들, 이분들은 이제 연세도 많이 잡섰잖아. 뭐 있습니까? 놀러나 다니고 그냥 바람이나 쐬고 그러는데, 마나님 계신 분들은 마나님들 같이 다녀 좀. 혼자만 그냥 이리 빼고 저리 빼고 그냥, 어? 머리 굴려가면서 돌아다니지 마시고, 어? 이제 삶을 얼마나 살겠어요? 길어봤자 200년 사는 거. 어? 같이 이렇게 즐겁게 <laughs> 손잡고 여행이라도 다니시고 자식들 내려놓고 이렇게 하시라고 건강 챙기시라고 하시는데, 이분들은 또 남자분들이 욕심도 많은 분들이 계셔. 움켜쥐고 안 주려고 하는 거. 어? 자식들한테 안 주고 마나님한테 안 주고 그냥 알토란 같이 본인만 빼서 쓰고 다녀. 좀 주셔. 특히 마나님한테 좀 줘요. 줘가지고 좀 옷도 사 입고 좀 어디 가서 멋들어진 남자도 좀 총각이라도 좀 만나고 오게 그럼. 그렇게 마나님들이 건강하게 오래 사시고 밥이라도 따쉽게 죽을 때까지 해드린답니다, 신령님들이. 그렇게 건강 챙기라고 오늘 이런 말씀 드려봤고요. 닭띠분들 올해 운세로 봤을 때 썩 좋은 운세는 아니십니다. 재물은 두 번째고 건강들 잘 챙기시라 하시니까 건강 좀 챙기시고 즐겁게 좀 즐거운 마음으로 좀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